수행을 열심히 해가지고 크게 깨달은 스님이셨던 무상스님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길 옆에 있는 큰 절의 지붕 위를 무심코 이렇게 올려다 보게 되셨어요. 근데 그, 그 절 지붕에 보니까 뭐 소머리를 한 귀신과 닭머리를 한 귀신, 말대가리를 한 귀신, 이런 귀신들이 아니 거기 지붕 위에서 이상한 노래를 부르면서 막 떠들고 막 먹적지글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신기하다. 어떻게 절 지붕에 저런, 저런 마귀들이, 마구니들이 저렇게 있는가 해가지고 그 절을 그 길 옆에 조금 가까우니까 올라가셔가지고 그 절의 법당 안으로 들어가셨어요. 가서 보니까 법당 안은 썰렁하고 텅 비어 있었고 먼지가 가득하고 거미가 집을 짓고 살고 있을 정도로 이 절이 제대로 염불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상스님은 속으로 야, 기도하지 않는 절은 이게 폐쇄된 절이구나 하면 안타깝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직 절은 괜찮은데 이게 참 안 됐구나 하는 마음으로 그곳을 지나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일을 보시고 또 다시 그 길 지나가게 됐어요. 꽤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, 그, 그곳을 지나갈 기회가 있게 돼서 그래서 무심코 또 그 절 지붕을 바라보았는데, 아, 이번에는 그 먼저 번에 보았던 그 귀신들이 그 외에 괴로워가지고 발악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. 놀래고 막 저 겁을 내면서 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게 보였어요. 그래서 저것들이 왜 저런가 해가지고 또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다시 그 언덕을 올라가서 법, 법당에 가서 법당 안에 들어갔고, 그랬더니 그 안에 몇 명의 신도들이 열심히 염불 기도를 하면 낭낭한 목소리로 염불 기도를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역시 열심히 염불하고 기도하니까 저 마귀들이 힘들어가지고 저렇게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구나 한 다음에 그 일이 있은 다음에 또 몇 달이 지나서 또 다시 그, 그, 그 절 옆을 또 지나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보니까 그 많던 귀신들이 다 타 죽어버려, 불에 타 죽은 것처럼 죽어 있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야, 그거 참 신기한 일이구만 하고서 스님은 법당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았는데 그곳에는 이 주지 스님이 새로 와가지고 이 법력이 있는 분이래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법문도 잘 듣고 하는, 모여가지고 뜨겁게 염불하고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. 그랬더니 그 귀신들이 다 타 죽어버렸더라는 것입니다.
이, 이런 이야기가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? 그 선한, 선한 행위를 하면 선한 신이 모이고, 우리가 염불을 하거나 예불을 하거나 그러면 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, 대세지보살, 이렇게 협시보살하고 같이 천인들이 나와서 호위하고 그 참 장엄한 모습을 드러내는데, 이렇게 염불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마귀들이 와서 거기를 거기 활동의 거처로 삼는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사는 집도 그 오랫동안 거기를 거처하지 않고 자주 손을 보지 않으면 마귀들이 거기를 점령해요. 그래서 거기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새로 집을 수리하거나 할 때는 좀 좋은 것을 계속 염불을 하면서 이렇게 또 염불을 못하면 큰 스님들이 염불한 염불기를 틀어놓고 이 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는 정화의 필요성을 느끼면 자주 종종 이 쑥을 태웁니다. 쑥이 뭐 그렇게 완벽하게 완벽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이 잡기를 물리치고 또 소독하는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쑥을 이렇게 사기 그릇에다가 얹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불을 붙여서 비벼가지고 쑥을 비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라이터 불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놔두면, 특히 이제 운동한 다음에 그 운, 운, 이 옷을 너무 많이 빨으면 금방 망가지잖아요. 또 땀 냄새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 옷장에다 딱 놓, 걸어, 걸어놓고 그 밑에다가 그렇게 에, 이렇게 그 쑥을 비빈 거를 불 태워가지고 거기다 놓으면 그 쑥 연기가 올라가면서 정화가 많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옷도 훨씬 더 오래, 오래 입게 되고, 양말도 너무 많이 빨면 저게 저거 되니까 그렇게, 그렇게 그 땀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그런 방식도 좀 사용하는 편입니다. 그런 것들이 또 항상 염불을 하게 되면, 그 항상 염불하면 대단한 효험이 있다는 걸 여러분 다 잘 아실 겁니다. 이제 왜 자꾸 무속인을 얘기하느냐면, 보통 사람들은 영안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잘 못 보지만, 일부의 어떤 그 영, 영을, 영이, 영이 들어와서 이렇게 빙의된 그런 무속인들은 그 영안이 열려서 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를 종종 드는 것입니다. 뭐 좋아서 예를 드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어떤 보살님이 아주 열심히 염불 하신 분인데 친구들하고 엄배덤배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무당한테 갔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무당이 딱 보니까 아우, 저 사람 머리 위에 큰 부처님이 있는 거야. 굉장히 자기한테 위협감이 느껴져. 그런 부처, 그쪽엔 작은 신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큰 신이 오면 굉장히 괴로움을 느끼거든요.
그래서 당신은 아, 나한테 부적 쓸 것도 없고 뭐 정쾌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서 그 부처님한테 절하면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얼른 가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. 이런데 우리 스스로는 정작 몰라요. 아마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잖아요. 만약에 염불을 딱 부처님을 명호를 부르면 그 부처님이 앞에 나타나셔가지고 나에게 가장 좋은 거, 우리는 내가 뭘 좋은지 몰라요. 우리 스스로는. 근데 부처님은 아시고 나, 내가 나에게 가장 좋은 거를 부처님의 입장에서 나한테 빛을 비춰줘서 빛을 키운다든지 이런, 이런 놀라운 일을 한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야만 염불할 때 염불하는 의욕도 생기고 염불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. 지금은 안 보인다 하더라도 빛이 많이 모이는구나. 여러분, 빛이 많이 모이면 본인이 알까요? 모를까요? 우리는 다 이렇게 주전자를 올려놓고 난로 위에 얹어놓고 끓을만 하면 내리고 끓을만 하면 내리고 불을 꺼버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죠. 계속 꾸준하게 하면 반드시 끓어요. 끓을 때 여러분, 주전자 물이 끓을 때 그냥 조용히 끓습니까? 소리도 굉장히 나고요. 들썩들썩하고 이런 것처럼 불력을 다 느끼게 돼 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열심히 염불하시면 반드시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걸 꼭 믿으시고 계속 이어지게 하라는 것입니다. 꿈속에서조차도 염불이 일어나도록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